1년 365일 동안 우리 멋진 파트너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Hey what 얼마나 기다리고 헤이 기다렸어 헤이 우리가 만난 거야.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Come on, come on. 더 이상 어떻게 좋아. 1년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대. 그래 그래 맞아 돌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Let's go, let's go. 더 이상 어떻게 좋아. 1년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대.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파트너. 한 소절씩 한번 가볼게요. 노래하면서 갑니다.
연 365일 동안. 자, 이 노래 자체가 하나하나 탁탁탁 끊어요. 1년 365일 동안 6에서 당겨옵니다. 1년 365일 동안 65일 동안 <laughs> 6시라네 해가지고 괜히 욕한 것 같아. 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당겨와요. 우린 멋진 파트너야. 당겨옵니다. 우린 멋진 파트너야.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끊으시기 바랍니다. 우린 멋진 파트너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자, 이것도 똑같죠. 자, 여기까지만 한번 가볼게요. 음악에 맞춰서 갑니다. 1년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이번에는 올라가. 파트너야 파트너야. 당겨와. 야, 야, 둘도 없는 파트너야. 옳지. 한번 되는가 한번 봐볼게요. 둘도 없는 파트너야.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래 맞아. 그래 그래 맞아. 내 뒷다음표 첫음에다 힘을 줍니다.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볼 볼 당기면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너무 좋은 파트너야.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 우리가 만난 거야. 만난 거야가 아니라 만난 거야. 우리가 만난 거야. 자, 이 부분 다시 가볼게요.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헤이 얼마나 기다리고 헤이 기다렸어 우리가 만난 거야. 자, 이제 이 느낌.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 이럴 때는 아주 애교 섞이게. 처음에는 좀 남성적으로 했다가 이번에는 여성적으로 가는 겁니다. 여성도 살랑살랑하고 이쁜 여성처럼 이렇게 갑니다. 자, 손영주 강사님 멋진 파트너. 여러분들 다 저랑 멋진 파트너 감사합니다. <laughs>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서. 자, 여기서는 부드럽게 우리가 만난 거야. 이 부분만 부드럽게 갑니다.
얼마나 기다리고 헤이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자, 다시 한번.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부터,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옳지. 다시 한번 여기 가볼게요. 첫눈에부터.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봅니다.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자, 여기에서 틀리기가 너무 쉬워요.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Come on, come on. 더 이상 어떻게 좋아, 더 이상 어떻게 좋아. 에서 올라갔다 좋아. 더 이상 어떻게 좋아. 예, 여기까지. 여기만 하면 이제 다 끝납니다. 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둘, 셋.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Come on, come on, come on. 더 이상 어떻게 좋아. 예, 한 번 더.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Come on, come on. 더 이상 어떻게 좋아. 그 다음 처음하고 똑같아. 둘, 셋, 넷. 1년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자, 둘도에서 이제 올라갑니다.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대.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대. 그 다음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예, 똑같아. 미쳐. 그냥 딱 담백하게 미쳐버려. 요시랑스럽게 미치지 말고 담백하게 미쳐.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대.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자, 밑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이분 해볼게요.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자, 다 배웠습니다. 처음부터 가볼게요. 1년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부드럽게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Come on, come on. 더 이상 어떻게 좋아. 하나 둘 셋 넷. 1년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대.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